실매물 100%, 수수료 제로, 안산 신축빌라는 넘버원하우스 현팀장과 함께하세요. 오늘은 안산시 사동에 위치한 구조 야무지게 잘 빠진 3룸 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두 개 라인 중 한 개 라인의 남동향은 앞이 확 트여 있기 때문에 시원한 뷰를 원하시는 분은 빨리 연락 주셔야 합니다. 널찍한 엘리베이터를 타고 편하게 올라오면 초깔끔한 현관이 나옵니다. 현관에는 거울이 있는 문 3칸의 선반형 신발장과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거실을 중심으로 좌측으로 주방과 작은 방과 메인 욕실이, 우측으로 안방이 배치된 구조입니다. 거실은 4인 소파가 알맞게 들어가는 사이즈에 주방과의 경계벽이 위로는 뚫려 있어 개방감이 있어 답답한 느낌은 없습니다. 이 구조로 남동향은 앞이 확 트인 구조라 발 빠른 분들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고요. 사이즈 좋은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앞으로 화장대가 알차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문을 열면 반듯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기역자 싱크대 구조로 동선에 최적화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 완벽해지는 주방 구조인데요. 거실 맞벽 상부가 오픈되어 개방감은 있으면서 구조의 구분을 해줘 똑똑한 인테리어라 평할 만한데요. 슬라이딩 수건장과 젠다이가 설치되어 있는 메인 욕실은 사이즈가 좋습니다. 기본 사이즈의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사이즈 좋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기에는 무난한 다용도실입니다. 오늘 보신 안산 사동 신축빌라 어떠셨나요? 구조 야무지게 잘 나온 3룸 빌라인데 몇 세대 없는 남동향은 앞이 확 트여있기 때문에 시원한 뷰를 원하시는 분은 빨리 연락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 분양 정보는 참고하시고 궁금한 사항은 넘버원하우스 현팀장에게 연락주세요.